음, 설마 여기에 mimic이겠습니까? 다행이다. 기적 태양의 검. 설마 야 mimic을 놨겠어요? 다행이다. 아무, 아무것도 없네 여기. 이제 전송으로 아노론도 가면은 화방녀가 덤빌 거예요. 그걸 잡으면 화방녀의 혼 얻는 건가? 원래 스토리상 잡는 거네. 맞죠? 그러면 그 저 화방녀는 내가 뭐 나쁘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나랑 이제 적이 된 거니까 죽이는 거잖아. 맞죠? 뭐 죽일 생각은 그렇게 없는데 뭐 스토리상 죽이는 거니까 죽일게요. 그윈돌린을 잡으면 적대관계로 되는 거고. 근데 이거 어차피 올려놔야 되거든요 이거. 나중에 다시 올리기 개빡세요. 그러니까 지금 올려놓죠 그냥. 전송으로 가고 싶은데 이거 올려, 올려놓기 힘들잖아. 여기 올릴 일 없어요? 아, 이거 올려놓기 힘드니까. 다시 여기로 오기 힘드니까. 아, 맞다. 밑에도 올리는 거 있구나. 레버가 있구나. 처음만 힘든 거지? 맞네, 맞네. 맞네요. 아, 레버가 있구나. 온 지가 하도 오래돼가지고. 그러니까 미리 이미 쇼컷 열려있는데. 맞다, 맞다. 진짜 착각했어요. 내가 여기서 너무 고생을 해가지고 처음에는 너무 고생을 해가지고 몰랐어. 까먹었어. 깜빡했어. 그럼 저거 잡고 오늘 마무리하죠. 어때요? 딱 좋죠? 화방녀 잡고 진행하는 방향만 좀 알려주세요. 그럼 거기 가서 제가 내일 혼자 찾아볼게요 한번. 왜냐면 처음 방송 시작하면은 아시는 분이 이렇게 없으니까. 내일은 그럼 디엘씨라고? 오케이.
So it was you, was it? How dare you produce a blade upon a deity? How Did you ever get this far? I shall end your suffering here and now. It is all. But how? This man is a threat, Master Gwyndolin.
본 시나리오 막보 빼고 다 잡은 거라고? 어. 이 남자는 위험하대. 화방녀가 없어서 화토불을 밝힐 수 없대. 뭐야? 그럼 나 집 어떻게 가? 집 어떻게 가? 귀환? 그렇군요. 귀환이 있군요. 아, 이런 방법이 있구나. 제가 원래 <laughs> 귀환 같은 걸 잘 안 해서. 제사장 가서 에스트 강화하고. 디엘씨 출입문 어디에요? 저번에 말씀해주신 거긴가요? 히드라 잡고? 여기에 이십 개 만들으라고? 그 다음에 어디로 가면 돼요? 원래? 거기가 어디였지? 그 묘왕 여기 아니야? 늑대 시프 잡았던 걸로 가가지고 거기잖아요. <clears throat> 맞죠? 거기가 여기 아니야? 거기가 어디지?
그러니까 거기가 어디로 가야 돼요? 교구에서 뛰는 거야? 아하. 하나는 론돈 쪽이, 론도 쪽이고, 하나는 비룡 진화, 아니 뭐야. 하나는 교구? 어떻게 가? 교구에서 뛰는 게 낫지 않아요? 병자의 마을 후문. 네, 알아요. 여기였나? 아, 거기서 비룡의 계곡에서 엘리베이터 타면은 검은숲의 정원이라고? 여기? 여기가 검은숲의 정원이잖아요. 자, 이제 디엘씨가 시작이 되는데, 일단 디엘씨는 제가 내일 진행을 할 거고, 오늘 여기서 화토볼만 찍고 갑시다. 어, 요 근처였는데 여기였나? 안 찍히죠? 그럼 몬스터를 다 잡아야 돼요.
오케이, 딱 여기까지. 자, 오늘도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 진짜 고생 많이 했는데 오늘.